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성호 영어 선생님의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는 여러분을 위해 각종 영어 자료 동영상과 재미있는 자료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강성호 영어 선생님의 유튜브 채널에서 유익하고 보람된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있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실 거죠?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강성호 영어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강성호 영어 선생님은 한양대학교 문과대학 영어영문학과를 졸업했으며 영국 뉴캐슬 대학교에서 Business Language School student로서 공부했고 고려대학교 문과대학 영어영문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강성호 영어 선생님은 한양대와 고려대에서 영어영문학과를 육 년 동안 전공했으며 영어영문학 학사 학위를 두 개 소지하고 있습니다. 강성호 영어 선생님은 사 년 동안 입시학원 영어 강사로 근무했으며 이천이 년에 서울 강동구 상일동에 소재한 한영고등학교에서 영어교사로서의 첫 교편을 잡았습니다. 강성호 영어 선생님은 이천삼 년에는 서울 광진구 중곡동 소재의 대원외국어 고등학교에서 영어교사로서 근무했으며 이천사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대원고등학교에서 영어교사로서 근무한 경력이 있습니다. 강성호 영어 선생님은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구 년 동안 대원여자고등학교에서 영어교사로서 근무했으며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대원고등학교에서 영어교사로 근무해오고 있는 중입니다. 강성호 영어 선생님은 이천삼 년에 고려대학교 국제어학원에서 영어회화 심화 과정 백이십 시간 직무연수를 이수했으며 이천십삼 년에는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교육연수원에서 영어교사 심화 과정 직무연수를 이수했습니다. 강성호 영어 선생님은 국제적인 안목과 다문화 가정에 대한 더 깊은 포용력을 갖고자 이천십칠 년 일월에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교육연수원에서 동계 다문화 교육 중등교원 구십 시간 직무연수를 이수했습니다. 강성호 영어 선생님은 대한민국 영어교육의 최선봉에 서서 학생들을 지도하고 날마다 노력하는 성실한 영어교사로서 여러분의 기억 속에 오래오래 기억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동영상을 다 시청하신 후에 시간이 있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실 거죠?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강성호 영어 선생님의 소개 동영상 시청을 종료하겠습니다. 다른 동영상도 계속 시청해주시고 시간이 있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Hello, everyone. Welcome to Mister Kang's YouTube site. You may find some valuable data in this site. If you have any question, feel free to call me. Let me do something to help you if you need my help. I wish you could enjoy yourself in this site of mine. Thank you very much.